안녕하세요. 나 오늘 마이크도 켜가지고.
안녕하세요.
응?
아,
리그야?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어허.
할게요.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명 유튜버 두리그입니다. 이러면 또 안 되겠지?
내가 너보다 그 유명해. 한 100명 정도.
<laughs>
버그 때문에 졌대. 아, 버그 때문에 나가졌대. 네,
유튜버신가요?
네.
이 사람 빼고, 핑크색 빼고.
오, 네래. 일단, 너,
안녕하세요. 유튜브.
개인적으로 내 이건 좀 받아줄래? 오,
아, 저거.
어. 이거 하자. 2대2 하자. 너랑 나랑 팀하고. 야, 오케이.
아, 잠깐만.
맞지 않니? 잠시만.
됐다.
에? 우리 이게 맞아? 너네 둘이 컴퓨터야. 그, 여기로 오자. 저기 둘이 컴퓨터예요. 26렙이네. 여긴 수님, 저번에 내가 말했던 거 있잖아.
아, 먼저 골라. 아, 뭐야, 뭐야, 뭐야. 먼저, 상대팀 먼저 골라야 하는데.
어, 뭐야. 어, 그래? 좀 미안하네.
그치?
아까 보니까 미니건하고 좀 많이 쓰더라고. 오, 야, 잠시만, RPG 쓰나?
딴딴딴딴딴딴딴딴딴.
너 RPG 안 들면 뭐해, 나? 나 뭐 들어?
할지.
칼찌해라고? 칼 들었어, 어차피. 저 오토 아님. 어차피 저격 없어요.
알아요. 알지.
전 오토예요. 아, 수류탄 발사기 써볼까? 나 한 번도 안 써보긴 했는데.
일단 발사기 좀 좋긴 하지. 나는 그럼 뭐 산탄이나 써야겠다, 산탄.
90. 아, 진짜. 아, 요즘 칼질 못하겠다.
아, 진짜.
아이,
아, 근데 정신발 때문에 좀 힘들 거거든.
커트. 저 방패 든 사람 처리했어. 커트.
아, 잘했다.
골드랩 자랑 한번 해주고. 와, 야, 나 방금 레전드.
우와!
야, 나 방금 날아가면서 어?
아,
뭐지래. 나 방금 날아가면서 잡았어. 지렸다, 나 방금. 아이, 뭐야.
내가 다 처리할게.
어, 잠시만, 죄송해요. 커트.
잘했어.
오, 칼 1000킬 해본 사람이래.
너 칼찌 킬이야.
오, 좀 지리는데.
칼찌 잘하는 사람 대 칼찌 겁나 초보. 누가 더 잘할까? 칼찌 1000킬은 그냥 고인물이라서 그런 거 아니야?
좀 칼찌 잘 못해서. 커트. 난 칼찌 잘 못, 나 요즘 칼찌를 못하겠어.
정모블 같으냐고.
어, 나는 왜 칼찌 당함? 지금, 지금, 지금!
어디 갔어?
까비.
어, 뭐야? 죽어, 죽어.
지금! 야, 지금 너 할 맞으면 간다, 넌. 지금, 지금! 어, 뭐지? 어, 어쨌든 나이스.
아, 키보드 버그 걸려 채팅이야. <laughs> 뭐야 이거?
키보드 버그 걸려서 채팅이 든대. 저 사람도 유튜버야? 아이,
핑크색은 아닐걸? 이 막동.
까비. 뭐야. 오, 오, 오.
아쉽다.
매치포인트니까 하고 싶은 게 생겼어. 나 오늘 본 거 있거든.
알 본건 있어.
아이, 아플 텐데. 오, 잠시만. 나 이거 안 써봤어요. 이 무기를. 죄송해요. 아, 남자. 아, 남자 스타일. 아, 오케이. 제발요, 제발요, 살려주세요. 형, 형, 형. 아!
음,
보여줄게.
맛있다.
뭐 먹는데?
나 이거 아구탕. 아구찜이 있나?
죄송해요.
너 무기 교환권 다 썼지?
어?
무기 교환권 다 썼어?
어, 나 다 썼는데.
오우 쉣.
나 당연히 우리 팀이 마지막에 이길. 오, 나이스. 예측샷 뒤졌죠. 나이스.
아, 저기 얼방으로 얼려놨는데 지금 좀 때리시면.
달달하죠.
마무리하세요.
커트! 어떤데?
예. 어떤데?
이게 나잖아. 5,000명인가? 그 사람인가?
어.
오, 라이벌은 잘 안 하시나 봐.
굉장히, 굉장히 I인가 봐.
무슨 아이?
MBTI I.
아, 난 또,
말을 안 해.
어, 잠시만. 나, 야, 양쪽에서 스나 소리가 들려.
근데 또 그건 저도예요.
오, 바로 헤드 땄는데? 오, 죄송해요.
근처에서 들리는데 소리가?
난 널 봤어.
아씨, 저기구나.
안녕히 계세요.
원래 렉 걸렸어. 렉 걸렸어.
우와! 어, 잠시만. 오, 아픈데? 오, 잠시만. 어, 아파요. 우리 잠시 휴전할까?
그럴까?
그럴까? 아니!
그럴까? 잠깐 일로 와볼래?
내가 미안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 미안해하지 않아도 돼. 미안해하지 않아도 돼. 굳이 그렇게 미안해할 필요는 없단다.
내가 좀 소심해가지고, 아, 나 고양이랑 놀게. 내가 얼굴을 보면 말을 못해.
아, <laughs> 그래, 그렇구나. 고양이랑 놀렀구나. 그 고양이 지금 어디 있어?
우와!
일로 와.
아니, 잠시만. 진짜 잠시만. 내가 미안해.
<laughs> 아, 잘못한 게 없는데 미안하다고 하면 어떡해.
우와! 이겼다! 사실 안 미안해. 와, 이걸 마지막에 헤드를 따네. 지었죠?
오케이. 깜당할 수 있으면.
사실 안 미안해.
<laughs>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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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저기요, 아저씨. 오케이, 커트.
저기요, 아저씨, 어딨어요? 아저씨요.
바로 앞에 있었어요.
팔찌구나.
아하. 내가 저격맵에서 칼질을 쓰는 사람이어서. 나 좀 더럽게 플레이 해볼게. 한번.
아까 그 사과했던 사과를 왜 했는지 이제 알겠네.
아이, 까비. 오씨. 커트. 내가 더 피 많아.
내가 더 피 많아.
아저씨 어디 가요?
아저씨.
아니, 이게 안 맞아?
너무 초록초록해서 안 보여.
어디가? 얘 어디 갔니? 우리 시간 무한이야.
알아.
근데 왜 자꾸 도망가? 아니, 얘 자꾸 어디가? 커트.
아.
아니, 자꾸 도망가시면 져요, 아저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널 위험인물로 정해놓고 하면 되겠구만. 누가 화방 들었는데요?
가방 누가 듬?
알지 않아?
누군데?
검은색 옷에.
근데 나도 하방 들었는데.
아니네? 너가 화방 든 거야?
나 하방 들긴 했어.
어딨어?
나 언덕 위에. 아저씨, 아이!
렉이 좀 걸려요! 아저씨! 아저씨! 여기서 화방 쓰는 거
<laughs> 아저씨 hi. 포트.
와, 무서운 사람이다.
맞지? 내가 좀 무서워. 나 언덕에서 대기 탈게.
와, 현질템이다.
맞지?
뭐야, 가마. 어딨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뒤졌죠?
어,
에이, 잼민이 녀석. 근데 너 잼민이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아저씨? 얘 디코 끊겼니? 두리그씨,
왜요?
어, 그치. 좀 무서운 소리 누가,
조준선이 약간 좀 불안정하시네요.
맞아요. 그거 하고 있잖아, 지금. 다음 주에도 하면 되지. 나 다음 주엔 시간 많아. 그리고 너 기말 언제야? 넌 기말 안 지나?
이 말 아직은 안 봤어. 나 12월 며칠, 12월 좀.